여러분 여기다.
인지상지형.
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거 더 클래스룸 공포게임이고요. 벌칙 미션에 이 클래스룸이 당첨이 돼가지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게임인지 몇 번 본 것 같긴 한데 정확히 <laughs> 기억이 안 나요. 그냥 무서운 걸로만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가보겠습니다. Let's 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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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돌 여기 들어가고, 이거 조작법이 더 공포인데? 잠깐만. 반대로 해야 돼요. 학교에 들어가야 돼.
Power's off. Gotta find the breaker room.
차단기실 찾기. 오늘의 두 번째 레슨, 차단기실 찾기. 차단기실을 찾아야 돼요. 차단기실. 이런 데겠죠? <gasps> 야, 지하로 가야 돼? 아, 문 열면 뭐 있을 것 같지 않아요? 제발요! 살려주세요!
Wait, where am I?
공간이 달라졌어요, 여러분. Glow stick. 일찍 깨어나. 뭔 소리야? 여러분, 브금 소리 들려요? 안 들려요? 나만 들려? 안 들려요? 높여드릴까요? 잘 안 들려? 들려요? 아, 나 이렇게 최대치로 하면 나 이따가, 아, 이렇게 최대치로 하면 안 될 것 같아. 방금 누가 웃었어. 잠깐만, 누가 웃었어.
The vision, our journey from humble beginnings to becoming a cornerstone of the digital revolution is a story of ambition, innovation, and the relentless
아까 여기 웃음소리 나왔거든요? 야, 누구냐? 누가 웃냐?
안녕하세요.
of knowledge.
어?
Thank you for being a part of our story. Asbest Inc., lighting the path to the future.
아, 소름 돋았어. 어? 열쇠.
I wonder what this is for.
어디 갔어? 무슨 소리야? 이게 목소리가 따라오는데.
안녕하세요.
오, 싫어. 너무 싫어. 어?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은 것 같은데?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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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동동 동대문을 열어라. 남남 남대문을 열어라.
진짜. 아, 싫어. 책상 안에. 여러분, 여기다. 와, 총 맞은 줄 알았네. 말을.
Wait.
안녕하세요.
쟤 왜 저기 있어? 아, 쟤 왜 저기 있어? 이거 맵도 바뀌네.
I wonder.
어? 어? 나 어떻게 나가? 어? 어, 잠깐만. 나 이거 어떻게, 나 어떻게 나가? 어.
맞죠? 얘 문 뚫고 오는 것 같은데? 문 열었어. 어디로 와? 어? 온다. 제발요, 제발요, 살려주세요. 제발요. 반짝여요. 오고 있다. 자, 오고 있다. 뛰어볼게요. 천천히 오고 있죠? 일로 와, 이 새끼야. 여기 있어. 가봐. 아하. 이쪽으로 온다, 실시. 온다. 온다, 시. 온다, 실시. 악으로 깡으로. 엘리베이터.
I wonder if that key.
뭐야, 6층까지 다 있어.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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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리베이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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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리베이터 안에서 우린.
이게 진짜일 리 없어. 네가 날 떠나는 게.